내 이름은 강철중이다. 지금은 글로벌 기업의 씨이오로 알려져 있지만 나의 삶은 그리 화려하게 시작되지 않았다. 가난한 시골 마을에서의 어린 시절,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 나와 동생을 홀로 키우신 어머니. 우리 가족에게 가난은 익숙한 단어였다. 하지만 나는 포기할 수 없었다. 가족을 위해서라도, 내 인생을 바꾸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성공해야만 했다. 어머니의 품에 얼굴을 묻고 다짐했던 그 약속을 나는 잊지 않았다. 엄마, 저 꼭 성공할 거예요. 우리 이런 가난에서 벗어나게 해드릴게요. 열여섯 살 나는 꿈을 안고 상경길에 올랐다. 서울은 냉정했고 세상은 녹록지 않았다. 작은 공장에서 힘들게 일하며 번 돈으로 겨우 방 한 칸을 얻을 수 있었다. 피곤에 절은 몸을 이끌고 책상에 앉아 책을 읽었다. 경영, 경제, 무역에 관한 책들. 난 배움에 목말라 했고 세상을 향한 내 호기심은 끝이 없었다. 군 제대 후 친구 민수의 제안으로 사업을 시작했다. 처음엔 작은 부품 공장이었다. 자본금도 경험도 부족했지만 무엇보다 간절했다. 민수야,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자. 우리가 버티면 뭔가 달라질 거야. 포기란 없었다. 새벽 다섯 시부터 밤늦게까지 공장을 지켰다. 발품을 팔아 영업했고 거래처를 하나둘 늘려갔다. 실수도 좌절도 있었지만 그 모든 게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위기는 또 다른 기회였다. 천구백팔십 년대 전자산업에 눈을 돌렸다. 그 어느 때보다 빠른 변화의 물결 속에서 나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다.
사장님, 이번 신제품 개발 계획은 너무 위험합니다. 우리 규모론 감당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연구원의 걱정 어린 목소리에 나는 듣고 싶지 않았다. 위험은 곧 기회였다. 우리에겐 기술이 있고 열정이 있었다. 그걸로 충분했다. 우리가 가진 기술과 열정을 믿어요. 함께 새 길을 개척합시다. 그렇게 우리는 전자부품 사업에 뛰어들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연구 개발에 매달렸다. 실패에 실패를 거듭했지만 포기는 없었다. 결국 우리만의 기술력으로 특허를 취득했고 사업은 탄력을 받기 시작했다. 십 년 후 회사는 폭풍 성장을 이뤘다. 국내 시장에서의 성공은 나에게 새로운 꿈을 심어주었다. 세계 시장을 향한 도전. 다들 무모하다고 말렸다. 글로벌 기업들과 어떻게 경쟁할 거야? 우리는 아직 그럴 역량이 안 돼. 하지만 망설임은 없었다. 기술력으로 승부하면 우리에게도 기회가 있었다. 새로운 도약을 위해 사활을 걸었다. 처음 참가한 국제 전시회, 나는 떨리는 마음으로 부스에 섰다. 수많은 바이어들이 지나갔지만 그들의 눈길은 우리를 그냥 스쳐 지나갔다.
실망감에 고개를 떨구고 있을 때였다.
사장님, 이쪽입니다. 한 바이어가 우리 부스에 관심을 보이네요.
그날의 첫 상담, 나는 밤새 준비한 프레젠테이션을 쏟아냈다. 미팅은 두 시간이 넘도록 이어졌다. 손에 땀을 쥐며 계약서에 사인했던 그 순간 지금도 잊을 수 없다. 첫 수출 성공은 우리에게 자신감을 심어주었다. 세계를 향해 달려나갔다. 매년 성장을 거듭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발돋움했다. 성공의 기쁨도 잠시 뜻하지 않은 위기가 찾아왔다. 미국발 금융위기는 전 세계를 강타했다. 우리 회사도 예외는 아니었다. 수주는 줄어들고 자금은 바닥을 드러냈다. 직원들의 얼굴에서 생기가 사라져갔다. 위기의 순간 나는 직원들 앞에 섰다. 지금이 진짜 승부처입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죠. 새로운 사업을 준비합시다. 연구 개발에 집중했다. 신기술, 신제품을 쏟아냈다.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새로운 사업 모델을 개발했다. 고통스러운 구조조정도 감행했다. 식구들 밥을 먹여 살리기 위해 사무실 텃밭에서 상추를 길렀다. 노력은 결실을 맺었다. 위기를 딛고 회사는 재도약했다. 시련은 우릴 더 강하게 만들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다. 어느덧 나이 칠순, 글로벌 기업의 씨이오로 우뚝 섰다. 성공의 기쁨보다 더 큰 보람을 느낀 건 나와 함께 땀 흘려 일한 직원들의 성장이었다. 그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는 게 무엇보다 큰 기쁨이었다. 이제 나에겐 새로운 꿈이 생겼다. 우리 사회를 위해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일이다. 더 많은 젊은이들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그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고 싶다. 성공의 비결이 뭐냐고요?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기회를 읽고 선택할 줄 알아야 해요. 포기하지 않는 끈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도전 정신, 그리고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그것이 진정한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강연장을 가득 메운 청중들이 내 이야기에 귀 기울인다. 단상에 서서 마이크 앞으로 몸을 기울인다. 여러분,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도 꿈을 잃지 마세요. 가진 것 없어도 세상 무서워 망설여도 괜찮습니다. 지금 내딛는 한 걸음이 내일의 천리를 만듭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우리에겐 무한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하나가 바로 희망입니다. 그 희망의 씨앗을 잘 가꾸어 여러분만의 꽃을 활짝 피우시길 바랍니다. 잠시 고개를 들어 회장을 둘러본다. 젊은 학생에서부터 사회초년생, 중년의 직장인까지 다양한 청중들의 눈빛이 반짝인다. 나는 그 빛나는 눈동자 하나하나가 내 가슴 속에 깊이 남는 것을 느낀다.
이 순간 내 삶의 목적이 다시금 선명해진다. 내가 걸어온 길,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했던 그 모든 과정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는다. 내 이야기가 누군가에겐 희망이 되고 누군가의 내일을 밝히는 촛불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것이 내가 이 자리에 선 이유일 것이다. 이 강연이 끝나면 또 다른 무대가 나를 기다리고 있겠지. 멈추지 않을 나의 새로운 도전들. 나는 오늘도 그 길을 향해 한 걸음 내딛는다. 강철중, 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나의 발자취가 깊게 남긴 흔적 위로 또 다른 발걸음이 이어질 것이다. 수많은 젊은 꿈들이 그 위를 힘차게 걸어갈 것이다. 이것이 나의 이야기이자 우리 모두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힘과 용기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저 역시 평범한 한 사람일 뿐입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제 꿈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여러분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좌절할 때도 있겠지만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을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저와 함께 새로운 도전을 향해 나아갈 준비가 되셨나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격려가 될 것입니다. 소중한 여러분의 의견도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과 소통하며 함께 성장하는 게 저의 바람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